자, 반갑습니다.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 어제 새벽에 FOMC에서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됐죠. 자, 하지만 차트를 좀 보시면 좀 반등이 좀 나와주는가 싶더니 다시 한 번 더 오늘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실 필요가 없는 게 결국에는 이 돈이 싸지니까 암호화폐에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연준이 올해 두 차례 추가 인하 시사를 밝혔죠. 자, 그래서 어쨌든 올해 안으로는 무조건 우상향하는 폭등하는 그래프가 나와줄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 좀 찾아서 타점들을 좀 같이 좀 잡아드릴 테니까 위에 물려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시바이누 코인 좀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자, 어때요? 최근에 정말 큰 변동성을 보였죠? 자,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또 빠졌다가 또 올라갔다가, 자, 이렇게 하면서 삼각 수렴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 자리에서 강력한 펌핑이 좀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왜냐면 지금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자, 거래소가 전부 급감을 하면서 ETF에 대한 기대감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반등이 이제 시작되나 라는 좀 기대감을 좀 보실 수가 있겠고, 자, 특히 이 대형 투자자의 매수세가 확인이 되면서 단기간에 이 회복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ETF에 대한 기대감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도지코인 이 ETF 상장 임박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결국에는 다른 시바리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물량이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는데 작년부터 해서 자, 이렇게 물량이 급증을 해서 이탈한 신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좀 모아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차트로 보시면 여러분들, 자, 작년부터 계속해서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을 좀 급증해서 이탈한 신호가 없습니다. 자, 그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좀 모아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세력들이 2년에 걸쳐서 이렇게 계속해서 물량을 좀 매집해 나가고 있고, 이렇게 매집을 하고서 빠져나간 신호가 없다 보니까 자, 이번에 조명을 좀 크게 터트릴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단순한 이 단타 매수세가 아니라 이 호재를 앞두고 가격을 이렇게 끌어올리려는 정형적인 시세 상승의 구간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를 좀 아주 많이 주목을 좀 해주시라는 거고, 자, 제가 그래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이 저점에서 이 진입할 수 있게 이 매수가를 좀 잡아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익절하실 수 있게 이 고점에서 이 매도가도 다 잡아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자, 100% 무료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불장 저와 함께 매매를 좀 같이 진행하실 분들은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저점과 고점을 좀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이어봤을 때 여러분들, 자, 지금 이 차트를 좀 봤을 때 이 파란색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 올라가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차트를 좀 자세히 보시면 아까 보여드린 호재들 있죠. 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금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만약에 이평선을 좀 이탈한다 했을 때, 자, 0.5, 그 다음에 0.628, 자, 이 구간까지 좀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제가 0.5와 0.628, 자, 어떤 구간이라고 했죠? 자, 골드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골드존만 노리는 트레이더들이 많기 때문에 더 강한 저항과 더 강한 지지 역할을 해주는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삼각수렴 자리, 자, 그 자리가 지금 0.628 자리거든요. 보이시죠? 자, 그래서 0.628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자, 그때는 어마무시한 폭등이 좀 나와줄 예정이니까, 자, 그랬을 때는 자리가 다시 들어가 볼 만한 그런 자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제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좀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자, 그리고 골든 크로스를 보여준다. 자, 그럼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이 되는 자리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이 데드 크로스를 보여준다. 자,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어때요? 자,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보이시죠? 즉 매수 타점이 뜬 다음부터 저점을 천천히 높여주면서, 자, 이런 식으로 83일 동안 177%, 그리고 자, 103일 동안 66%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제가 이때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들 다 뜰 때마다 소통방에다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이때 수익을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떴죠. 즉 매수 타점이 떴다라는 건데, 저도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함께 진행을 했고, 이 매도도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시바이누 다시 한번 차트를 좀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 평균 단가보다 지금 더 떨어진 상황인데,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지금 데드 크로스 떴나요? 아니죠. 자, 지표도 보시면 그린 존이 더 많습니다. 자, 4시간 봉으로도 봤을 때 어때요? 아직 데드 크로스 뜨지 않았죠. 자, 그리고 1시간 봉으로 아직 뜨지 않았습니다. 자, 이 말은 즉슨 아직도 상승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 자, 만약에 제가 단기간 봉으로 계속 확인을 해서 이 매도 타점이 뜬다. 자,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빠른 매도 타점을 좀 알려드리고 다음에 그 조금의 손실을 좀 메꿀 수 있게 이 매수 타점도 다시 한번 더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시바이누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혹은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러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자, 시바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자, 이런 식으로 모자이크 없이 100% 좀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릴 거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이 시바이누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 매일 아침 이 뉴스 브리핑과 단타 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이뮤터블 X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 매수가는 1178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러면 이뮤터블 X 오전 8시 55분부터 얼마큼의 좀 상승률이 나와줬냐면, 자, 정확히 1178원에서 오전 8시 55분부터 2시간 5분 만에 13.1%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10%씩만 좀 봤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300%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이걸 굴렸다라고 했을 때, 자, 이게 한 달이면 여러분들 무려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3천만 원, 이 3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오늘도 이뮤터블 X 13.1%, 자, 그리고 어제도 아반티스 14.23%, 그리고 그제도 자, AW 20.46%. 자, 이렇게 매일매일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자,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 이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좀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매수가에 체결이 되겠죠. 자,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좀 걸어 놓으시면 여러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좀 투자를 하신다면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가 좀 어떻죠, 여러분들? 자, 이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상황은 좀 아닐 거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뉴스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릴 건데, 자, 비트코인 조정과 알트코인 강세 흐름에 대해서 좀 뉴스가 나와줬습니다. 자, 최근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했죠. 자, 그 영향으로 뉴욕 증시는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즉 전반적으로 투자자들의 위험 자산 선호가 살아난 건데요. 자, 그런데 비트코인은 잠시 반등해서 자, 11만 8천 달러, 약 한화로 1억 6,003만 원을 찍었지만 바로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자, 특히 중요한 포인트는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6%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자, 불과 두 달 전 63%까지 갔던 걸 생각하면 꽤나 큰 변화이고요. 자, 그럼 이런 돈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여러분들? 자, 바로 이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한 건데요. 자, BNB는 한때 1000달러를 돌파를 했고, 자, 솔라나는 지난 한 달 동안 35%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XRP와 같은 대표 알트코인들도 꾸준히 강세를 좀 보이고 있죠. 자, 그렇다고 이 비트코인이 끝난 건 아닌데요. 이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는 여전히 탄탄합니다. 자, ETF를 통한 기관 자금만 자, 이번 주에만 해도 20억 달러 이상 유입이 됐고, 자, 비트코인 전체 공급량의 약 7%가 기업 및 정부 금고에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알트코인 순환매가 나타나지만 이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은 여전히 이 디지털 자산의 중심이란 얘기죠. 즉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의 투자 자산의 반은 이 비트코인처럼 이 중장기 종목을 좀 잡고 있고 또 반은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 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이런 것들까지 좀 알고 싶고 시드 머니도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자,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초대 링크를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좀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중장기 종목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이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자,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